2025년 11월 9일 비트코인, 리플 그리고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들은 비교적 조용히 횡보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개별 코인들 중에서 유독 상승폭이 눈에 띄는 코인들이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바로 파일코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일코인은 최근에 미친듯이 상승만 해줘서 저점 대비 순식간에 약 200% 정도 상승할 수 있었으며 이제는 대부분의 파일코인 홀더분들이 수익 구간으로 돌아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최근에 미친듯이 상승한 파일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파일코인 홀더분들도 꽤 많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요. 너무 많이 상승한 파일코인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이라도 파일코인을 하차해야 되나 고민 중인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파일코인 지금 자리에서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연말이기 때문이죠. 단순히 연말이라서 파일코인을 매도하면 안 되는 게 아니라 파일코인에게는 연말에 lockup 해제가 대기 중입니다. lockup 해제하면 시장으로 저렴한 물량이 나오는 거니까 오히려 폭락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파일코인에게 있어 연말의 lockup 해제는 아주 특별한데요. 도대체 파일코인에게 연말의 lockup 해제가 뭐길래 이렇게 폭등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파악하고 계셔야 파일코인 홀더분들은 파일코인이 어디까지 상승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파일코인 홀더분들이 따뜻한 연말을 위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가 무엇인지 바로 빠르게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인 시장은 주식시장과 다르게 재단이 설정한 lockup 해제 물량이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갑자기 잘 상승하던 어떤 코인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폭락하는 경우를 경험해 봤을 겁니다. 그런 코인들 대부분은 어떤 악재가 있어서라기보다는 재단에서 설정되었던 lockup이 해제되면서 자연스럽게 시장으로 대규모 물량이 나오고 그런 lockup 해제 물량 때문에 폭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lockup 해제 물량이 뭐냐면 업비트나 빗썸과 같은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장외에서 특정 코인에 투자한 금융기관들의 물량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특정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되면 거래소에서 투자하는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을 못 팔게 lockup, 즉 잠궈버립니다. 3개월이면 3개월, 6개월이면 6개월 이렇게 특정 일정까지 제도적으로 못 팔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lockup 해제 물량이 시장으로 풀리는 날에는 그 특정 코인은 대부분 폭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ockup 해제 일정은 투자자분들에게 있어 위기와 손실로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lockup 해제 물량과 일정을 잘 파악할 수만 있다면 지금 기존 투자자분들에게는 lockup 해제가 아주 큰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왜 인생 역전의 기회인지는 영상 끝까지만 집중하시면 파악할 수 있고 실제로 인생 역전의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심하셔야 될 건 lockup 해제 일정을 엉뚱하게 파악하고 계시거나 잘못 알고 계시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코인 시장이 엄청난 약세를 보이고 있죠. 주식시장과 다르게 미친듯이 약한 모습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암호화폐 전반에 걸쳐 대규모 lockup 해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들 만큼의 물량이 현재 lockup 해제 대기 중이라는 겁니다.
총 25개의 암호화폐가 list up됐고 대규모로 lockup 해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한화 가치로는 300조 원이 넘는 규모가 내년 2026년 1분기까지 해제될 예정입니다. 역대급 변동폭이 예고되어 있으며 대규모로 청산이 지금부터 실제로 일어나고 있죠. 그러면 당연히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 암호화폐 시장이 최근에 안 좋더니 이제 진짜 끝이겠네. 다 팔고 떠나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재단과 고래들은요, 그렇게 바보같지 않습니다. 본인들의 물량을 지금보다 더 비싸게 팔고 싶어하죠. 그래서 세력과 고래들은요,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코인을 미친듯이 아무리 못해도 최소 3배에서 4배까지는 폭등시켜버립니다. 이건 말 그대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반복되고 있는 공식입니다. 늘 반복되고 있는 역사였죠. 그 흐름을 파악해보면 특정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되며 암호화폐는 급등합니다. 이게 시기상 lockup 해제 일정 전이죠. 그리고 매일매일 고점을 갱신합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 개미들이 달라붙겠죠. 그리고 그 암호화폐는 개미들이 고점에서 달라붙으면 이제는 폭락합니다. 시기상으로는 당연히 lockup 해제 일정 이후겠죠. 개미들은 고점에서 매수하고 고래들과 세력들은 고점에서 매도합니다. 당연히 암호화폐는 폭락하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최소 1년에서 2년은 또 횡보를 합니다. 이건 항상 반복되어져 왔습니다. 반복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늘 당한다는 거죠. 이렇게 주식시장과 다르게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특정 코인을 폭등시키는 게 공식입니다. 정확히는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그러니까 lockup 해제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전까지는 특정 코인이 급등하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lockup 해제가 도대체 언제냐, 그리고 얼만큼의 물량이 시장에 풀리냐, 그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코인이 급등한다면 언제까지 급등할 거고 반대로 급락할 거면 언제 급락할 거냐, 이 정보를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개인 투자자분들만 피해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런지 직접 한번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렛커넥트 코인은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이후에 이렇게 저점 대비 순식간에 약 300% 이상 폭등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폭등은 월렛커넥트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추어 정확히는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세력과 고래들이 월렛커넥트 코인을 폭등시켜 버린 거죠. 재단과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을 비싸게 팔아 먹어야 되니까요. 보시는 것처럼 unlock된 물량, 그러니까 약 18%의 물량이 월렛커넥트 코인 재단으로부터 lockup이 해제되어 특정 일자에 시장으로 나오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월렛커넥트 코인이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는, 그러니까 물량이 풀리기 전까지는 이렇게 300% 이상 폭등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월렛커넥트 코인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시장으로 물량이 풀려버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폭락할 수밖에 없었죠. 결국 개인 투자자분들만 또 피해를 본 겁니다. 정확히는 해당 정보를 모르고 있었던 개인 투자자분들만 피해를 본 거죠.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근하기 어려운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고 있었으니까 피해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미리미리 본인이 가지고 있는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만 잘 확인한다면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는데도 말이죠. 한 개만 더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솔레이어 코인입니다. 솔레이어 코인 역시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이후 이렇게 약 400% 이상 폭등할 수 있었습니다. 왜 폭등했어요? 솔레이어 코인이 좋아서? 아니죠. 솔레이어 코인 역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정확히는 lockup 해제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전까지는 폭등할 수 있었습니다. 초기 투자자들의 물량을 비싸게 팔아야 되니까요. 세력과 고래들이 의도적으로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폭등시켜 버린 거죠. 그러다가 개미들이 좋다고 달라붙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폭락해버렸죠. 이렇게 코인 시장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어떤 코인이 급등할지만 잘 알고 있어도 아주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입니다. 반대로 lockup 해제 일정을 전혀 모르고 있다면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코인 시장이죠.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잘 모르고 있는 lockup 해제 정보를 통해서 특정 코인을 폭등시키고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 붙으면 매도합니다. 그 과정에서 당연히 개인 투자자분들만 피해를 보고 있는 거고요. 우리 이제 그러지 말자고요. 적어도 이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절대 그렇게 더 이상 피해를 보지 말자고요. 우리도 세력들과 같이, 아니 정확히는 세력들 따라서 lockup 해제 일정 전에 코인을 매수하고 세력들이 폭등시킬 때 우리도 옆에서 같이 수익 보자고요. 그리고 오히려 조금 덜 먹더라도 안전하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보다 더 빠르게 팔고 나오자고요. lockup 해제 일정은요, 당장 2025년 11월에도 있고 12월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1월부터 내년 3월까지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개인 투자자들이 잘 모르고 있는 정보가 없다면 매수하기 어려운 폭등하는 코인은 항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락하는 코인도 항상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런 코인들 세력들 따라서 같이 투자하면 인생 역전에 큰 기회가 온다는 겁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런 정보 접근하는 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접근해도 영어로 되어 있어서 직관성이 떨어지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남아있는 2025년의 lockup 해제 일정과 내년 2026년 3월까지의 lockup 해제 일정 아직까지도 못 받아보신 분들 많을 겁니다. 총 25개의 암호화폐가 list up 되어 있고 날짜별로 그리고 한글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정 코인 내가 얼마에 매수하고 얼마에 매도 주문 걸어놓으면 되는지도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요, 이런 정보가 없다면 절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주식시장과 다르게 코인 시장은 아직도 제도권으로 완전히 편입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정보의 의존성이 주식시장보다 미친듯이 큽니다. 2026년 3월까지 총 25개의 암호화폐 list up 구독자분들에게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번호 010-8123-5349로 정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2026년 3월까지의 암호화폐 총정리 버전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말 그대로 정보전입니다. 한글로 제가 잘 정리해 놓았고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정보 없이 코인 시장에 투자한다는 이유로 개인 투자자분들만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적어도 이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더 이상 그러지 말자고요. 우리도 세력과 같이 매수하고 오히려 세력보다 보다는 조금 덜 먹더라도 안전하게 더 빨리 매도해서 수익 챙기자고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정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암호화폐 총정리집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주식시장에 비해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놀림받고 갈시받던 국내 주식시장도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지난 1년간은 최소 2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5만원에 불과했던 삼성전자도 10만원이 아니라 11만 전자까지 상승할 수 있었죠. 그런데 암호화폐 시장은 어때요? 최근 분위기가 너무 좋지 않죠? 그러면 우리는 암호화폐 시장을 떠나야 될까요? 아니요. 주식시장과 코인시장 두 개를 반드시 병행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과 다르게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까지도 제도권으로 완전히 편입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동폭도 더 크고 기회가 더 많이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리스크도 주식시장에 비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그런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필요한 게 바로 코인 시장의 차별점, 코인 lockup 해제 일정 정보입니다. 그 정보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한글 버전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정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8123-5349로 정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날씨가 정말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